당신의 유니크한 취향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글쓰는노동자입니다. 여러분, 책 많이 읽으시나요? 저는 예전에는 책을 굉장히 많이 읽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양한 전자기기를 많이 접하게 되면서부터 어떠한 글자, 활자를 읽는 양은 많이 늘었지만 실질적으로 책다운 책을 읽는 그런 빈도는 되게 많이 줄어들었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천이십 년이 끝나가는 마당이지만 좀 책을 자주 읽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뭐 그런 저의 마음을 알아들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최근에 리디북스에서 한 가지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전자책 단말기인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와 어, 리디북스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책을 읽을 수 있는 서비스죠. 리디북스 셀렉트 십이 개월 쿠폰을 하나를 사면은 똑같은 제품을 하나 더 주는 형태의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공식적으로 이천십팔 년까지 생산을 하고 단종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제품이 이천십팔 년도 생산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제 이 년 정도가 어, 된 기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터리 수명에 약간 영향이 갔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참고하시고 구매를 하셔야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제품을 구매하면은 이렇게 셀렉트 쿠폰이 따라오는 것으로 많이 알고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저는 이 리디북스 셀렉트 쿠폰을 구매하면은 이 페이퍼 프로를 덤으로 준다라고 보는 게 더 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인즉슨 제가 보기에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가 조금은 어정쩡한 기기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제가 이 제품을 지금 뜯지도 않고 어정쩡한 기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저는 이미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를 예약 판매 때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약 이 년 정도 제품을 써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년 정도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를 써보고 나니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조금 별로였는지, 그래서 왜 이 제품을 조금 어정쩡한 기기라고 어, 소개를 하게 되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리디북스 페이퍼의 장점과 단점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디북스 페이퍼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전자잉크 어, 방식의 디스플레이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잉크 방식의 장점을 뭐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그런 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전자잉크 방식은 별도의 백라이트가 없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거 화면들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면은 이 디스플레이 안에는 이제 흑백 색상이 들어가 있는 작은 캡슐들이 이렇게 쫙 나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기를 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이 캡슐에 있는 입자들이 겉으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배열을 조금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제 어떠한 뭐 글씨나 혹은 그림 이런 것들을 이제 표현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흑백의 어, 디스플레이가 될 수밖에 없고요. 뭐 장점으로는 뒤에 이제 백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일단 눈이 편안하다는 장점이 있겠죠. 이렇게 봤을 때 눈부심이 전혀 없다는 점, 그리고 전력 소모가 적어서 배터리 관리에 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오엘이디나 엘시디 같은 기기는 계속 이 화면을 띄워놓고 있으려면은 그게 다 전기 소모가 이루어지는데요. 이제 e-ink 방식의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화면이 딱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전력이 들지 않습니다. 또 이 시야각이라고 하는 것도 디스플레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 e-ink 방식은 시야각에 대한 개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느 각도로 보더라도 말 그대로 그냥 종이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지금 책을 한 권을 띄워놨는데 어, 뭐 굉장히 읽기 편해요. 장점은 책을 이제 편하게 읽을 수 있다라는 점이 되겠고요. 어두운 곳에서는 프론트 라이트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면은 프론트 라이트가 켜지고, 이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 디스플레이의 색온도를 또 조절할 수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굉장히 눈이 편안하고 좀 어두운 곳에서 어, 그래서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좀 책을 쾌적하게 읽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전자책 단말기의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같은 이런 기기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기기로는 책 읽는 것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점이에요. 어, 리디북스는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에서도 쉽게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책을 읽다 보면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다는 점이에요. 카카오톡에 오면은 카카오톡도 확인하고 싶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인터넷을 찾다가 서핑의 세계로 흘러가 버릴 수도 있고요. 뭐 음악을 듣거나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책에만 오롯이 집중해서 시간을 보내기가 좀 쉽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전자책 단말기를 두면은 얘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책만 이렇게 계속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이 양쪽에 버튼이 두 개씩 있어서 오른손으로 들든 왼손으로 들든 버튼을 두 개씩 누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을 앞뒤 버튼으로 설정을 해 놓아서 저는 이렇게 왼손으로 들 때도 책을 다음 장, 이전 장, 그리고 오른손으로 들 때도 다음 장, 이전 장, 뭐 이런 식으로 어느 한 손으로만 들어도 된다는 점, 이게 좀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의 가장 큰 어, 특징인 것 같아요. 리디북스 페이퍼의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먼저 조금 이제 컬러 표현이 좀 어렵다라는 점이 있겠죠. 지금 이렇게 만화책을 띄워놨는데요. 이제 컬러 작업이 되어 있는 거지만 제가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흑백으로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스마트폰으로 보면은 이제 컬러가 그대로 나와 있죠. 사실 본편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다 흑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화책을 읽을 때 뭐 그렇게 많이 아쉽다거나 하진 않았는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상대적으로 이 검은색과 흰색이 좀 선명함이 조금 떨어져요. 전체적으로 약간 회색 톤의 느낌이 들어서 어, 조금 읽다 보면은 어? 답답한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선명하게 읽는 그런 느낌은 없다 라는 그런 단점이 있겠고요. 이 캡슐 안에 들어있는 검은색 소자들이 그때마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 잔상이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잔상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한 몇 페이지마다 화면을 완벽하게 리프레시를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그리고 깜빡 거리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깜빡하는 게 리프레시를 하면서 이 잔상 효과를 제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는 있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책을 이제 넘겨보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반응이 좀 굼뜹니다. 이 화면의 전환 자체는 전체적으로 조금 더디다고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반응 속도도 상당히 좀 낮은 편입니다. 셀렉트 쿠폰을 주게 되는데 이 셀렉트 쿠폰을 통해서 그때그때 어디서든지 책을 받아서 읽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리디북스 셀렉트의 장점인데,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로 쓰시게 된다면 아마 셀렉트로 대여를 쫙 일괄적으로 한 다음에 페이퍼 기기에서 또 다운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들고 나가는 그런 형태를 주로 취하게 되실 거예요. 이 기기에서 직접 대여 신청하고 받아서 하는 과정이 사실 조금 반응이 굼뜨기 때문에 힘들어요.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를 쓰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리디북스 아이디 로그인 하는 거였거든요. 이 키를 누르는데 제대로 눌러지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서 제대로 눌렀나? 그러다 비밀번호도 한 몇 번 틀려고 어, 좀 힘들게 로그인을 했던 기억이 나요. 뭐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자체적으로 이제 편의 기능에 뭐 구글 사전 같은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인터넷에 연결을 해야 되고 또 이 터치 과정이 좀 버겁기 때문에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아요. 칠 점 팔 인치가 책을 좀 쾌적하게 읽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걸 책을 어디에서나 읽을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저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 기기 자체의 크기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 좀 크다는 점입니다. 뭐 이를테면 스마트폰은 이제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언제든지 꺼내서 그때그때 이제 책을 읽을 수 있는 반면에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이제 별도의 가방이나 뭐 파우치 뭐 이런 곳에 넣어갖고 다녀야 되는데, 책을 읽기 위해서 소지품이 하나 더 늘어난다는 게 사실 그렇게 좋은 경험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리디북스 페이퍼 라이트는 육 인치 대 작은 기기여서 좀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데, 반면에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어느 정도 휴대성을 희생하면서 책을 읽는 쾌적함을 높였지만 희생된 휴대성이 저는 좀 더 큰 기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와 리디북스 페이퍼 라이트 두 가지 기기가 있었는데 저는 거의 늘 라이트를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저는 리디북스 페이퍼를 쓸 때 와이파이를 거의 꺼놓고 썼습니다. 왜냐면 이 와이파이를 켜놓았을 때 상대적으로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다는 듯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가 처음 출시됐을 때 가격이 이십만 원대 중반이었습니다. 이십사만 팔천 원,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이십만 원대 중반으로 사기에는 지나고 나니 조금 부담스러운 기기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가격이 좀 과한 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뭐 이 리디북스 페이퍼 저 구매하시기 좀 적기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제 뭐 남아있는 재고를 터는 그런 형태의 뭐 행사이기 때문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이제 리디북스를 굉장히 자주 읽으시는 분, 그리고 책을 읽기 위해서 소지품을 하나 더 들고 다니실 분들에게 권해 봄직한 기기라는 점이에요. 어차피 전자책 이런 단말기는 단말기 보급한 이후에는 이 플랫폼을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컨텐츠에 나가는 비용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기기를 또 막 들고 다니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이 전자잉크 디스플레이가 좀 충격에 약해서 시쳇말로 막 사탕입정이라고들도 많이 했거든요. 어느 정도의 보호 수단을 갖춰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책을 쾌적하게 읽는 환경을 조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기기입니다. 평소에 굉장히 책을 많이 읽으셨다면, 그리고 또 리디북스를 주로 써오셨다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제법 매력적인 기기가 될 수가 있겠죠. 엄청 많은 책들을 이 작은 단말기 하나에 압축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는 책을 말 그대로 틈틈이 읽기 위한 기기라기보다는 어디에 자리를 잡고 그 상태에서 책을 읽기 좋은 기기입니다. 그래서 휴대성이 어느 정도 희생된 기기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사면은 틈틈이 어디든지 책을 많이 읽을 수 있을 거야 라고 그런 형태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불리한 기기가 되겠고, 이거보다 작은 형태의 기기를 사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이 전자책 단말기가 일반적인 기기와는 조금 다른 성질의 단말기이기 때문에 그냥 덜컥 이 기기가 저렴하니까 사서 써보겠다라고 접근하는 거는 조금 어, 불필요한 소비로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이제 구매하실 때 가급적이면 이제 페이퍼와 셀렉트 쿠폰이 포함된 패키지로 구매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뭐 저는 이제 집에서 자기 전에 책이라든지 만화를 읽는데 이렇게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를 활용하고 있고요. 어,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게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 수 있는 선에서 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제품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쓰는 노동자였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제가 새로운 아이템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아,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쇽!